당신이 살던 마을에 어느 날 갑자기 역적의 시신이 버려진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시신을 거두면 산족이 멸하고 그를 가만히 냅두자니 인간의 도리가 아닌 상황. 오늘은 조선 역사상 가장 잔인한 비극을 관통한 어린 왕, 그리고 그를 모시던 이들의 마지막을 담은 영화 왕과 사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와 리뷰까지 탈탈 털어봤습니다. 조선의 수많은 왕 중 궁궐에서 태어난 최초의 왕이 누군지 아시나요? 세종대왕이 어화둥둥 업어 키운 손자이자 문종의 적장자, 바로 단종입니다. 하지만 어머니 현덕왕후가 그를 낳자마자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 문종마저 즉위 이 년 만에 눈을 감으며 고작 열두 살이었던 소년왕은 보호자 하나 없는 궁궐에 홀로 남게 됐죠. 우리는 흔히 그를 몰아낸 세조, 수양대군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피바람에 앞장선 진짜 브레인이 따로 있었으니 바로 한명회였죠. 과거 시험에 번번이 낙방해 백으로 겨우 궁궐 문지기가 된 그였지만 야망만큼은 하늘을 찌르는 사람이었고 절친 권람을 통해 수양대군과 손을 잡는 데 성공한 그 야심 많던 그를 부채질해 계유정난을 일으켰고 앞날에 방해가 될 모든 인물을 살생부에 적어 조선을 피로 물들였습니다. 이후로도 자신의 딸을 예종, 성종과 결혼시키며 무려 삼 대에 걸쳐 권력을 누린 지독한 생존가였죠. 삼촌에게 왕위를 빼앗긴 단종은 그로부터 이 년 뒤 여름 노산군으로 강등돼 강원도 영월로 유배를 떠납니다. 그가 지냈던 청령포는 강과 산에 고립된 육지의 섬, 맹수들이 득실거려 외출조차 어려운 유배지에서 단종을 지키려던 자가 있었으니 그의 숙부이자 세조의 친동생인 금성대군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종의 복위운동은 거사 직전 발각됐고 숙부와 장인, 매형까지 본인과 관련된 모든 인물이 끔찍한 최후를 맞이한 그해 십일월 단종도 십칠 세의 나이로 눈을 감습니다. 세조실록은 슬픔을 못 이긴 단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후에 예를 갖춰 장사를 지냈다 기록했지만 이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단종의 죽음과 관련해선 여러 이야기가 전해져 오는데요. 홍수의 위험이 있던 청령포를 떠나 영월 관안의 객사에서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 그 통곡하며 사약을 건네지 못했다는 금부도사의 이야기부터 사약을 거부한 단종을 일개 하인이 공을 세우기 위해 타살했다는 이야기, 단종을 모시던 하인이 그의 죽음을 돕고 그 역시 화병으로 목숨을 잃었다는 이야기까지, 유배를 떠난 뒤 고작 사 개월 만에 목숨을 잃은 왕의 시신은 차가운 강물에 던져졌고 거두는 자는 삼족을 멸한다는 잔인한 명이 떨어졌습니다. 이때 남몰래 시신을 거둔 이가 있었으니 영월의 일개 아전이었던 엄흥도였죠. 그는 자신을 말리는 이들에게 선한 일을 하다 화를 당하더라도 달게 받겠다는 말을 남기고 아들과 함께 시신을 수습했는데 눈보라가 세차게 내리쳐 온 땅이 얼어붙었던 겨울에 갑자기 노루 한 마리가 나타나 잠시 쉬어갔고 덕분에 눈이 녹은 자리를 파 단종을 묻어주었다고 하죠. 그곳이 바로 지금의 장릉입니다. 영화 왕과 사는 남자는 이런 비극의 역사 위로 엄흥도라는 실존 인물의 상상력을 불어넣은 작품이죠. 사실 이 영화에 호기심을 지니게 된 건 홍보에 나선 장항준 감독의 호들갑 덕분이었는데요. 언론 시사 이후 이동진 평론가가 호평의 문자를 보냈고 박평식 평론가도 후한 별점을 남겼다. 전형적인 한국 설명절 사극 영화일 거라 생각했는데 어떤 킥이 숨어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들더라고요. 영화를 본 사람들이 광릉과 정릉에 한 줄 평 남기는 것도 꽤 재밌는 포인트였는데 결론적으론 개인의 사리사욕이나 이득을 위한 비상식적인 일들이 일상이 되어버린 지금, 비극 앞에서도 내 안위보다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앞세웠던 이들의 따스한 이야기가 관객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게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사실 영화의 구성은 굉장히 단출합니다. 전형적인 상업영화의 공식을 충실히 따르는 작품이죠. 초반엔 사극 속 유해진 배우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모든 것,
무서워, 무서워.
특유의 코믹한 유머로 잽을 날리는 전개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렇게 긴장을 싹 풀어놨다가 막판에 드라마틱한 감정선으로 관객의 눈물샘을 자극하는데, 전혀 다른 세상의 두 사람이 서로를 경계하다 마음을 열고 이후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지다가 개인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물리적인 비극에 휘말려 관계의 클라이막스를 찍는 서사 때문에 상영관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다지 웃기지 않은 장면도 남들이 웃으면 약간 웃긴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옆 사람이 훌쩍이면 나의 슬픔도 더 증폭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볼 때보단 누군가와 함께 울고 웃을 때 진가가 드러나는 작품이다 생각됐고,
왕사남만의 압도적인 장점이 있는데.
서사와 구조만 보면 다소 납작할 수 있는 이 작품에 생명력을 불어넣은 건 배우들의 미친 연기입니다. 진짜 미쳤는데요. 비하인드를 찾아보니 현장에서 배우들이 뭔가를 연구하고 시도하면 모두가 적극적으로 받아주는 분위기였고, 덕분에 출연 배우들 모두 본인이 가장 잘하는 스타일의 연기를 선보이시는데, 어쩌면 이런 훈훈한 팀워크가 이들의 캐릭터를 더욱 살아있는 것처럼 만들어주지 않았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먼저 엄흥도 역의 유해진 배우, 해적을 비롯해 우리가 눈 감고도 그려볼 수 있는 천연덕스러우면서도 능청스러운 코미디 연기를 펼치시는데 굉장히 익숙하다 싶다가도 마지막 열연으로 모든 걸 압도해내죠. 늘 전형적인 연기만 하는 것 같으면서도 결코 전형적인 배우로 남지 않는 이 배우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캐릭터였고요.
이놈! 이놈이 감히 왕족을 능멸하는가!
이 배우 진짜 주목해야 됩니다. 사실 전 박지훈 배우의 작품을 처음 봤는데요. 그의 필모그래피 속 전작품을 찾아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연기를 펼치시더라고요. 우선 단종을 연기하는 것부터가 상당한 부담을 안고 들어가야 하는 작품이었을 건데, 극 초반 별다른 대사 없이 눈빛과 표정만으로 단종의 처절한 고독과 두려움, 허망함, 자책감 등을 충분히 담아내고요. 그렇게도 생의 의지가 없던 소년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며 진정한 성군으로 성장하는 과정, 그를 입체적으로 담아낸 이 배우의 연기를 보며 그의 다음 작품이 더 궁금해졌습니다. 피지컬만으로도 엄청난 위압감을 뽐낸 자, 바로 한명회 역의 유지태인데요. 기골이 장대했다는 역사 속 기록을 그대로 소환함과 동시에 이 작품엔 등장하지 않는 단종 역사의 진짜 빌런 수양대군의 그림자까지 흡수해 존재와 등장만으로 두려움을 자아내는 에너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서사는 평평했지만 평평할수록 감정이 요동치는 장면은 더 도드라져 보이기 마련이죠. 보면서 확 몰입되는 몇 장면이 있었는데 바로 감정의 모순과 충돌이 극대화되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오프닝에서부터 이 영화는 그 잔인한 문법을 선보이죠. 상황을 챙긴다는 명분으로 단종에게 식사를 권하는 한명회. 하지만 그 정갈한 밥상 위로 들리는 건 단종을 지키려다 죽어가던 이들의 비명소리입니다. 그의 안위를 걱정한다면서 그를 위한 사람들을 제거하는 모순. 이 피비린내 나는 밥상 위 대비로 시작한 영화는 가장 낮은 곳의 사람들이 가장 높은 곳의 왕을 치유하는 역설적인 따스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서사의 끝엔 엄흥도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왕의 숨을 거두는 장면이 놓여있죠. 엄흥도는 왕을 죽인 걸까요? 아님 구원한 걸까요? 왕의 목숨을 직접 앗아야 했던 이 행위는 권력을 찬탈한 이들로부터 비참한 최후를 맞기를 거부했던 단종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준 행위이자 왕의 마지막 존엄을 지키는 일이기도 했을 겁니다. 자신이 직접 보낸 왕을 몰래 거두어 정성스럽게 묻었을 캐릭터의 기구한 운명이 보는 이의 감정마저 더 입체적으로 부풀리며 짙은 여운을 선사한다는 점이 인상 깊은 작품이었는데요. 사실 왕과 사는 남자라는 제목도 처음엔 되게 직관적으로 느껴졌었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서 이 제목의 진짜 뜻을 알게 되니까 그 지점에서 오는 여운도 꽤 상당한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에 또 다른 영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